걸그룹 티아라 멤버 겸 배우 지연이 연인이자 예비남편인 야구선수 황재균을 내조해 화제를 모으고 있다. 이십이일 황재균이 소속된 케이티위즈 공식 인스타그램 스토리에는 “쏘 스윗한 커피차의 등장”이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이 게재됐다. 사진에는 지연이 황재균에게 보낸 커피차가 포착돼 있다. 플래카드에는 “재균 오빠와 모든 선수, 스태프 여러분들 응원합니다” 라는 글과 이천이십이 시즌 부상 없이 모두 파이팅! 이라는 글도 감겼다. 또 플래카드에는 황재균이 열애 소식을 알리기 전 출연한 케이비에스 투티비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투에서 “지금 여자친구가 제일”라고 말한 장면도 캡처돼 있어 눈길을 끈다. 한편 황재균과 지연은 지난 십일 각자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서로 연인 관계이며 오는 십이월 결혼식을 올릴 예정이라고 밝힌 바 있다. 황재균은 작년 한창 힘든 시기에 만나 흔들리던 저를 단단하게 잡아주고 옆에 있다는 존재만으로 많은 도움을 주었던 친구와 함께 결혼을 결심하게 됐다 고 밝혔다.